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웨어울프맛 쿠키가 써있죠? 업그레이드. 예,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버프를 먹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스킨도 한번 뽑아보고, 그챔 열렸네. 그챔에서 이제 자, 이번에 어디까지 가는지도 잘 지켜봐 주세요. 알죠? 그러면은 스킨부터 갑시다. 어차피 웨어울프 바로 할 거니까 스킨부터 갑시다. 바로 살까? 아니야, 내 자존심 있지. 일단은 뭐 웨어울프 스킨 보니까 웨어울프 변신 시 파괴 점수 4000점 추가라고 하네요. 기존이 몇 점이었지? 기존도 한번 볼까? 기존이 300점. <gasps> 거의 막 13배 이상이 증가하는 거네. 슈퍼 에픽 스킨. 가보자. 한 번에 바로 뽑을게요, 여러분들. 이게 뭐야? 야, 닌자랑 이거 뭐야, 뒤에 왜 꼽사리 꼈어? 그 챔 때문이야? 닌자랑 <laughs> 키맛 여기서 이걸 퍼준다고? 그냥 웨어울프만 주지. 오케이, 일단 가봅시다. 자, 오케이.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바로 그냥 한번 갈게요. 아, 뭐 치어리더. 아, 치하, 치하, 치하. 아, 바로 그냥 뽑았죠, 여러분들. 웨어울프 한방컷 갈게요, 그냥 여러분들. 뭐 리뷰하는데 뭐 시간 끌 필요 있어? 그쵸? 그냥 바로 그냥 뿅! 뿅! 아, 바로 떴죠, 여러분들. 자, 웨어울프맛 쿠키 나와주세요.
응, 아니야.
얘는 재물이었어요. 알죠? 천사란 뭐야, 천사. 천사란 우리에게 막 좀, 막 좋게 해주는 그런 천사잖아. 이 친구가 뜬 걸로 이제 뭔가 이제 확률업이 됐어. 바로 또 뜹니다. 마지막에 이제 뜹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네, 베개 싸움 좀 하고 싶었어. <laughs> 자, 이제, 첫발 나쁘지 않았어. 원래 첫 끝발이 개끝발 이러잖아. 아무튼 첫발 좀 나쁘지 않았어. 바로 갑니다, 또. 딸기맛 쿠키 저기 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딸기맛 쿠키 나와주세요. 아, 기대 안 돼, 기대 안 돼. 비켜, 비켜, 비켜. 기대가 안 돼. 비켜. 진짜 안 나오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원래 스킨 뽑기는 3, 3번 알죠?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다 있다. 명량이 머리카락 삐져나왔고, 딸기맛 지금 딸기 냄새 나고, 보이죠? 불타고. 바로 뽑을게요, 여러분들. 픽업 스킨이니까 이제 뭐 나오겠죠? 그쵸? 그럼. 자, 갑니다! 닌자 키위 어림없지. 어림도 없지. 바로 웨어울프. 야, 웨어울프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래, 그래. 하지만 아직 4발 남았습니다. 뿅! 아, 웨어울프.
응, 아니야.
웨어울프 여자친구 나왔네요. 뭐 늑대 여자친구 뭐 여우 아니겠어? 제발, 제발 나오겠지. 아! 아, 나와주세요! Nice! Werewolf! Werewolf!
뭐였지?
여기서 봐봐요, 여러분들. 어때? 이 정도면은 뭐 그냥 거의 골드 핸드를 넘어선 거의 뭐 다이아 핸드, 아니면 갓 핸드, 이 정도 아니겠어? 아, 뭐 너무 쉽게 뽑았고, 그냥 뭐 3번 뽑아서 슈퍼 에픽 3개 떴네요. 그냥 나쁘지 않았어. 자, 일단 경기부터 갑시다. 경기부터. 예?
예? 아, 여러분들 나 이거 밴 먹었다. 아, 이거 나 차단당했다. 정덱 이거 스킨 너무 잘 떠서 너 경기 입장 못해. 나 지금 뭐 게임 못하게 하려고 지금 이거 dev가 수작질하는 거야? 경기. 아, 들어가졌어. 일단은 제가 뭐 빌드를 모르니까 웨어울프 그대로 가고, 털뭉치 원숭이 아니라 멍뭉이 쓰고 시나몬을 쓰고 한번 달려볼게요. 어디서? 놀이동산에서. 근데 이번에 이게 떴다고 하니까 지금 보시면은 장애물 파괴 점수 떴죠. 요거 좀 뽑고 갈게요.
뭐였지?
아, 바로 떴죠? <laughs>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좋아? 물론 점수가 좀 낮긴 하지만 바로 뜨네. 자, 스킨 리뷰 한번 달려봅시다. 그리고 보물은 그냥 장파 점수 낀 게 낫겠죠? 엔진 낀 게 좋을 것 같고, 스케이트도 낄까 그냥. 여러분들 스케이트도 좋아 보이는데? 웨어울프 체력이 감소했다니까 스케이트도 끼고, 원래 웨어울프 국룰은 붉은 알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뭐 체력이 낮을수록 뭐 변신을 더 한다 막 그런 건 없는 것 같으니까 곡괭이로 갑시다. 자, 놀이동산 한번 달려볼게요. 아, 일단은 장파 점수가 아! 처음에는 그냥 변신이 아니구나. 처음도 내가 변신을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요거 변신하고 66만 4만 8,040점이야 장파 점수. 여러분들 66만 점인데 장파가? 와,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시작하자마자 점수가 3,800만 점 일단. 와, 진짜 좋다. 자, 오케이. 일단 가보자. 와, 점수 뭐야? 장파 엄청 많잖아요, 그쵸? 장애물 또 많은 데가 어디지, 여러분들? 일단은 아직 변신 안 할게. 장애물 많은 데가 어딘지 까먹었네, 나. 오, 여기 변신해야 될 것 같아. 변신해서 방금 부신 거 맞죠? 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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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와, 좋아요, 좋아요. 뭔가 이거 빌드 엄청 잘 짜면은 확실히 좋을 것 같은데? 아직은 변신 안 할게요. 장애물 많은 곳. 여긴가? 여긴가? 아, 장애물 좀 애매한가, 여기 여러분들? 야, 그래도 점수 좋은데? 그냥 여기 자체가 장애물 많아가지고, 그쵸? 이거 막 소다 이기는 거 아니야? 근데 소다를 이기면은, 아, 여기도, 아! 아, 여기 변신하기 좋았는데 여기 뭐 컨트롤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와, 여기 장애물 짱 많아, 여러분들. 와, 뭐야, 뭐야. <laughs> 아, 근데 왜 벌써 반피냐? 물론 낙사했다고는 해도. 와, 이거 근데 소다가 지금 바람호수 바로 아래거든요? 한참 아래도 바로 아래야, 바람호수. 소다 이기면 바람호수도 이길 확률이 높거든요? 야, 이어달리기로 좋을라나? 이거 변신 어디서 해야 되냐, 근데 이거? 일단 변신할게요. 뭔가 장애물 되게 많아 보이는데? 변신을 <laughs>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장애물이 너무 많아, 그냥 맵에. 대박. 여긴 변신 안 할게, 일단은.
자, 여기 깔끔하게 못 먹는 사람 없죠. 자, 이렇게 먹어주시고. 이제 게이지에 다 차가는데? 슬슬 변신할까? 잠깐만, 장애물이 좀 애매하게 있는데? 아, 변신 잘못했나? 여기서 변신해야 돼. 여기서. 그쵸? 아, 여기. 아, 이 변신이 여기까지 갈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안 가네. 변신을 진짜 잘해야겠다. 여기서 변신할까요, 여러분들? 변신하자. 이거 코인 매직 먹어도, 변신하면서 코인 매직 먹어도 점수가 증가하거든요? 이거 진짜 근데 좋다. 뭔가 좀 좋은 것 같은데, 확실히? 변신 어디서 해야 되냐? 장판이 좀 힘들어 보이죠, 여기는 좀 그래도. 여기서 변신할까? 와, 대박, 대박. 좋아요. 사실 어디서 변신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너무, 이거 dev, 보고 있나? 보고 있나, dev? 아, 변신하면은 이게 체력이 1대 변신하면은 막변으로 봐야 되나, 그거를? Dev 이거, 우리는 빌드를 싫어합니다 해놓고선 그냥 완전 그냥 빌드 쓰라고 만들어 놓은 쿠키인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패치를 하면은 여기가 이제 대박이죠, 여러분들. 여기가 변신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여기서 변신해볼까? 장애물 많아, 장애물 많아. 이거 이제 막변 용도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아, 여기, 장애물 너무 많으니까 어디서 써야 될지 모르겠네. 나 막변으로 쓸게, 막변으로. 체력 없을 때 변신해도 되나? 이렇게 하면, 오, 변신이 유지가 돼요. 오! 오! 여러분, 근데 빌드 없이 달렸는데 선달 3억 1200만 점? 빌드 없이 달렸는데? 뭔가 werewolf가 여기까지 오면은 좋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아, werewolf. 그쵸? werewolf가 이거 선달 때도 제가 변신 조절해가지고 진짜 약간 끝 변신 시키면은 werewolf가 거리가 더 늘어나서 여기까지 왔을 것 같아. 낙사 안 하고 했었으면, 맞아, 낙사도 했었지, 나. 낙사 안 하고 했으면은 저기까지 무조건 갔을 것 같아요. werewolf 변신도 막 게이지 모아가지고 막 체력 1대 변신시키고 했으면 부활 전에도. 근데 이게 werewolf가 다른 맵에서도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 다른 맵에 안 쓸, 야, 이거, 아, 일로 가면 안 되는데. 마지막 능력 발동은 못한다. 그쵸? 일단 werewolf가 거의 한 3억 1000만 점으로 선달 뽑았는데 이어달링 일단은 1억 3천만 점 정도 뽑긴 했어. werewolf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빌드 연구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놀이동산에서 확실하게 werewolf 쓰일 것 같아요. 보니까 빌드 연구를 <laughs> 엄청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werewolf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알겠죠?